자, 여기가 명궁인데 천이궁이 여기가 기가 돼요. 천이궁이. 그러면 여기가 부처궁이죠. 부처궁이죠. 그러면 여기는 지금 부처의 뭐예요? 부처의. 부처의 재백궁이죠. 그죠? 부처의 재백궁이잖아요. 그래서 특히 여자는 결혼하면 지위가 하향돼요. 그 다음에 남편이 돈 문제로 계속 속썩여요. 왜? 부처의 재백궁이 이미 깨졌으니까. 이게 제가 이래요. 근데 지금 몇 명을 이렇게 봤어요, 지금. 지위가 하향돼요. 여자는. 엊그제도 하나 왔던데 결혼하지 말라 그랬어, 내가. 증권회사 다니는데 결혼하지 말라 그랬어.
공국이 뭡니까, 선생님?
그건 얘기 안 해줄래. <laughs>
무국은 합니다, 선생님.
응?
무국은 말 안 듣잖아요.
말 안 들으면 지 손해지 뭐.
다 손해보고.
자, 검은 사살격, 검은이 양타 화령을 만나는 걸 얘기한다. 검은 화령 백호, 무제, 록결, 배천리. 자미와 록전의 제재가 없으면 천리로 유배된다 그랬어요. 검은이. 유배. 왜냐면 이게 검은이요, 비판적이잖아요. 그래서 기자를 하는 거야. 비판적이니까 글을 잘 쓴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글을 잘 쓰는, 천상은 그냥 그 나라의 입맛에 맞는 글을 잘 쓰는 게 천상이고요. 검은은 뭐예요? 비판적이에요. 일단 자체가 비판적이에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무지 싫어했잖아요. 그러니까 유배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검은의 양타는 남녀가 다음하고요. 검은 화령 사어외도. 그러니까 검은의 화령이 있으면 사어외도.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죽는다고요. 자, 오늘날은 검은 사살은 인생에서 약간의 실패와 손해가 있고 관재를 많이 겪어요. 관재의 별들이 뭐예요? 검은, 천량도 약간의 관재성이 있어요. 검은, 천량, 태양, 염정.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관보, 백호, 백호도 관재성이에요.
검은 화기는 관재송사가 많은데 관재송사와 관련된 직업을 가지면 좋겠죠. 요즘 뭐예요? 뭐 노무사, 변리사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변호사 뭐 이런 것들이요.
회계사.
예?
회계사는
회계사도 가능해요. 예. 그러니까 회계사나 세무사나, 그러니까 뭔가 형을 집행하고 시비거리를 만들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면 돼요. 자, 거화양 종신액사. 제일 좋은 건, 제일 나쁜 건 뭐예요? 동궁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뭐 협하는 거. 그 다음에 뭐예요? 산방에서 만나는 거. 다 그렇죠. 거화양이 종신액사가 되려면 거문의 화, 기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게 100% 종신액사죠. 자, 검은 양타, 신명 질병리왕. 검은이 암운성과 임묘한 양타는 무방한데 함지 양타는 도처 재난, 일생 질병, 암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형극이 심해 남자는 호랍이 여자는 과부다. 그러니까 검은 양타가 있으면 질병이 굉장히 많아요. 천동도 양타가 있으면 질병 리왕이죠. 그래서 검은의 양타는 주로 어디에 병이 많이 생겨요?
관,
식도, 그죠? 그 다음에 관, 대롱, 뭐 이런 데 많이 생겨요. 그 다음에 검은은 드러나질 않으니까 병이 어떻게 돼요? 굉장히 깊어질 때 알게 돼요. 그게 문제인 거야. 그 다음에 거량신명 폐륜난속은 뭐였었어요? 검은 천량이 명신궁에 있으면서 왕지인 경우 부귀하는데 이런 사람은 인륜의 도리를 풍속을 잘 지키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미풍양속을 무시하고 근친과 혼인하는 경우가 많다. 네. 지금도 있어요, 이거는. 혼인이 아니라 근친과
정치사인가?
근친상간도 있고요. 하여튼 복잡하더라고요. 이게 아주 진짜로 폐륜난속이더라고요. 폐륜난속이더라고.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엄마랑 아저씨랑 애인 관계인데 결국은 딸하고 아들하고 뭐 그런 사이더라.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게. 그것도 뭐 미풍양속에 어긋나는 거잖아. 그래서 요상한 일이 많이 생겨요. 거량신명 폐륜난속은 어찌됐든. 요새는 더 많은 것 같아. 그잖아. 뭐 저기 마누라 딸을 뭐 그죠? 재혼한 마누라 딸을 건드리는 다 그런 게 뭐 폐륜난속이지 뭐예요.
그러면 이게 학생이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래 되는 날 대학생들 있잖아요. 요즘에 뭐더라? 그거 한다고 1학기 때 그거 한다고 하는데 요즘에 그 강간하는 게 많잖아요. 그냥 집단 강간 이런 거.
그런 것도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 사해궁 거문의 대궁 태양, 괴 신년생 재관격이고요. 거문은 음의 정이죠. 거문은. 자, 태음도 음의 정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장, 수렴, 자궁이란 얘기예요. 잉태하는 곳. 그 다음에 태양은 양의 정이죠. 로 자녀를 탄생시킨다. 자, 거문은 기본 명반에서 자녀궁에 있단 말이에요. 거문은 자녀궁. 자녀궁. 그 다음에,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보려면 자녀궁만 가지고 자녀의 상황을 보는 게 아니라 거문을 가지고 자녀의 상황을 보기도 하는 거예요. 또 거문을 노복궁으로 보기도 해요. 노복으로. 그래서 노복의 상황도 보지만 거문 가지고 노복의 상황도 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좀 더 자세하게 보고 뭐 이제 널리 좀 해석을 하려면. 자, 거문의 치열한 집중력, 근원을 캐는 연구심으로 해서 창조, 발명, 학문적 업적 등이 이루어진다. 자, 회, 태양, 길흉, 상반. 거문의 결과물이 태양에 반영된다. 태양은 다시 거문으로 반영되어 서로 얽혀있다는 얘기인가. 거문이 연구한 거 태양이 드러내주고, 그죠? 태양이 드러내주면 또 거문은 신이 나서 다시 또 연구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다는 얘기예요. 나서지 마라, 드러내지 마라. 거문의 씨앗은 자궁 안에 있어야 온전히 성장할 수 있으므로 밖으로 드러내면 어떻게 돼요? 씨앗이 말라서 온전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거문은 잘난 척하지 마라. 자, 해궁 거문 사궁 태양은 실록 치명이고요. 해궁 태양 사궁 거문은 태양의 함지라서 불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묘황제의 거일은 광명 내락하고 공명 정대하고 사심이 없다. 자, 거문이 해궁에 있고 일, 태양이 사궁에 있으면 실록 치명이라 그랬죠. 해궁은 거문이 묘황제예요. 그 다음에 사궁에서 태양이 대조해서 어두운 암흑을 걷어내는데 길성이 있고 살성이 없으면 부귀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다튼 어찌 됐든 거문은 어떻게 된다고요? 고생과 경쟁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거문이 들어가는 데는 다 경쟁이 있다. 그러니까 운에서 거문이 운이 오면 경쟁 상황에 놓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항상. 그리고 명궁이 거문이면 항상 경쟁 상황에서 노심초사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는 얘기. 항상. 그거는 그러니까 명궁이라는 건 얘기는 평생 따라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자, 뭐 을년생, 병년생은 괜찮고요. 신년생도 괜찮고요. 뭐 이런 얘기예요. 거문. 사실 보면은 거문은 록보다 권이 더 나아요. 록보다 권이. 자, 좌우궁의 거문 대궁 천기, 정기 계년생이 복후하고 어린 나이에 과계곱재고 병무생은 곤란해지고, 고빈요절한다. 석중은 옥격요. 돌 속에 감춰진 옥과 같아서 드러내거나 뽐내어 자랑하면 주위 사람들이 옥을 탐내어 빼앗으려니 온갖 시비구설, 인생에서 중대한 좌절을 겪어요. 그 다음에 록공과가 있으면 보기도 더 고관이 되면 자세고수를 잇는데 그래도 잘난 척하면 안 돼요. 나서지 말아야 해요. 늦게 발달하는 것이 특징이다. 왜? 돌을 깬 다음에 옥이 발견되니까 늦게 발달하죠. 그 다음에 쉽게 기울어지고 실패하기 쉬운데 갑자기 일어났다 갑자기 엎어지는 유형에 속한다. 소위 늦게 발달하는 것은 재화가 타인에게 발견되기 쉽지 않다는 것이다. 소위 기울어지고 실패하는 이는 발달한 이후에 타인의 질투, 시기, 암해를 받아요. 그래서 검은 화기면 더욱 그렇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반드시 발달한 후에는 최선을 다해서 겸손해야 돼요. 겸손. 절대로 주제 파악 일어서는 안 돼요. 자, 석중은 옥격에서 검은 록이 되면 격국이 좋아져요. 근데 이것도 뭐예요? 1등이 되라, 2등이, 2등이 되라, 2등이 되라. 자오궁 검운의 경향이 동궁하면 파격이 되는데 심한 시비구설과 곤란함에 빠지기 쉽고 비록 권세를 얻더라도 오래가지 못하고 일생 놀라는 일이 많아진다. 그래서 석중운옥격의 운에 오면, 이한이라는 건 대한이나 유년에 오면 이런 얘기예요. 필히 재주를 안으로 감추고 실속 모드로 살아라. 지나치게 자기를 드러내거나 의기양양하면 반드시 온갖 시비구설과 배제를 당함으로 주의해야 한다. 그 다음에 궁합 볼 때 자오궁 기거나 묘유궁 기거가 명궁인 뭐 남자든지 여자든지 왔는데 상대방을 묘유궁 자탐을 가지고 왔다. 아니면 자오궁 자탐을 가지고 왔다. 그럼 궁합이 맞다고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 사람은 묘유궁 기거야. 이렇게 잘 사는 사람 많아요. 근데 다른 한 사람은, 그러니까 부부가 될 다른 한 사람은 묘유궁 자탐이야. 그래서 궁합이 맞는가요? 하고 물어보면, 기거는 남두성끼리 만나고 자탐은 북두성끼리 만난 거니까 안 맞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거는 맞아요. 그 다음에 자오궁 기거가 자오궁 자탐을 하고 가지고 와서 궁합이 맞아요, 안 맞아요 하면 맞는다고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궁합이요. 그러니까 명궁은 이렇게 다른데 명반은 똑같아. 아시겠죠? 그러니까 명궁은 다른데 그리고 부부궁에 서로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내 명궁이 여기 있으면 부부궁이 여기니까 동월이 명궁에 있는 사람하고 이게 맞거든요. 궁합은. 그러니까 내가 거일인데 내 마누라 자리는 동월이잖아요. 그러면 여자 명궁에 동월이 있는 사람은 궁합이 맞는다고 얘기를 해요, 보통. 응? 그게 이제 진짜 맞는 궁합이고, 그거 아니고 지금 그런 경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명궁, 명반이 똑같아.
명반이 똑같은데 뭐 명궁은 다른 데 있어. 그럼 그것도 궁합을 맞는다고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좌우 검은 과권록, 석중은옥격, 뭐야 이거? 석중은옥 복풍융, 복이 많다는 얘기죠. 자, 정년생이 제일 나쁘죠. 정년생. 그죠? 정년생 검은 화기 때문에 좀 문제가 생겨요. 로건가를 보지만 결국 끝이 안 좋아요. 그 다음 병무년생은 파국이고 흉하에 요절하기도 한다. 자, 좌우궁 석중은옥격은 같은 기억할 건 뭐예요? 늦게 발달한다. 왜냐하면 돌을 깨서 옥을 찾아야 되니까 늦게 발달한다. 그 다음에 성공해도 뭐로 있어라? 2인자로 있어라. 잘난 척하지 마라. 그 다음에 좌우궁의 석중은옥격은 직업 변동이나 전공 변동이 꼭 한 번은 있다. 직업 변동이나 전공 변동이 한 번 있다. 그 다음에 거기가 부부궁이면 만약에 여자가 명궁이 여기인데 여기가 이렇게 부부궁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남자가 꼭 몰래 숨겨둔 여자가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돌 속에 뭐를 감춰놨어요? <laughs> 옥을 감춰놨잖아. 근데 거문의 속성상 들킨다, 안 들킨다? 안 들킨다. 아시겠죠? 진술궁 거문, 대궁 천동. 거문이 함지라서 불리한데 진궁 신년생은 상격이죠. 거문의 화록 때문에 함지라도 좋게 변할 수 있음을 명심해라. 신계신 인생은 귀하고, 왜? 계생은 뭐예요? 파거월탐이잖아요. 그래서 거문에 권이 붙어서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 정년생은 안 돼요. 그 다음에 경기년생은 각부, 부기, 뭐 부하면 귀하지 않고 뭐 이런 식이에요. 각각. 그 다음에 오궁 태양, 술궁 거문, 길성이 많으면 귀하고 함재 태양은 꺼린다. 자, 거문이 진궁에 화기가 있고 정년생인 거는 오히려 그러니까 귀해지는데 그게 뭐예요? 아까 얘기한 거문에 록이 되면서 문창에 기가 되던지, 그 다음에 여기 거문이 기가 되고 여기서 록이 오던지 뭐 이런 식으로 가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거문, 진술궁, 위함지, 신인, 화길, 록쟁령. 신년생은 록이 있게 되고 영화롭다. 진술궁 거문이 자명하면 본래 함지인데 신년생은 거문 화록이 진궁에 있을 때는 유궁에서 록전이 암합하고 술궁에 있으면 유궁의 록전이 현명함으로 반드시 부귀하나 살성이 더해지면 그렇지 않다. 이거 그러니까 이두는 이거를 그릇대가 근데 요새는 많이 바뀌었어요. 이거 벌써 이제 10년도 넘은 이론이라. 그러니까 화록은 필수적이나 압록이니 교록. 이거 지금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많이 따져요. 지금 압록 엄청 많이 따져요. 교록도 따지고요.
그 다음에 협록도 따지고요. 이격이 제대로, 근데 대신에 문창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문창이. 신년생은 문창 화기가 있으니까 검은 화록과 동공한 연후에 기격이 된다. 근데 다만 천동유년을 행할 때 천동화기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 쉽게 실패하고 좌절할 우려가 있는데 이것은 전국이 천동의 조화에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천동이 화기가 되는 걸 크게 꺼린다. 그러니까 여기서 거문의 록에 문창의 기가 됐는데 천동의 화기운으로 됐다. 특히 대한에서 그러면 이 10년은 죽음이죠. 유년은 괜찮지만 유년은 1년만 고생하면 되는데 대한에서 만약 10년 대한에 이게 왔다 그러면 죽음이에요, 이거는. 그죠? 이때는 큰 문제가 생기는 거야. 만약 진술궁에 거문이 기격이 이루어지면 행운이 따르는 것으로 보기 어렵다. 그래서 실제로 인생의 중요한 때에 겉으로 보기에는 곤란이 많은 것 같은데 결말은 어떻게 된다고요? 유리하게 되는 형상을 띈다. 이 때문에 기격이라고 칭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천동 반배는 주로 고생 중에 귀를 얻고 검은 반배는 주로 위험과 어려움이 있는 가운데 부자가 돼요. 부자가 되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천동의 권이 되면 귀해지는 거고요. 권은 명예고 귀해지는 권세니까 귀해지는 거고 검은의 록의 문창의 기는 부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전서 1000페이지에 보면 검은 기격이 하나 나와요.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뭐 진술, 응혐함, 검은. 진술궁에 있는 검은은 함지라서 혐오한다, 싫어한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거문이 술궁에 있고 그 다음에 태양이 오궁에 있으면 공명원 역시 기격이다. 인궁에 암명하고 정성이 없어요. 그럼 대궁에 뭘 갖다 써요? 기월을 갖다 쓰죠. 그죠? 그 다음에 신궁에 암명하고 거의를 차용하는 경우 두 가지예요. 가장 두려운 것은 살성이 명궁에 임하는 것이다. 삼합인 오궁의 사업궁에 태양이 재백궁에 있는 거문의 어둠을 걷어내니 기명이 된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름을 얻지만 나중에 재물, 그러니까 이름을 얻은 다음에 재물을 얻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위치까지 가야 돼요. 그걸 뭐라 그랬죠? 선구명이 식록이라 그랬죠. 인궁 거일이나 그 다음에 술궁 거문. 이거는 뭐라고요? 선구명이 식록이라고. 그러니까 거문이 술궁에 있으면 태양이 오궁에 있으니까 이 거문의 어두움을 걷어내잖아요. 그러니까 선구명이 식록. 그러려면 자튼 어떤 자격까지 갖출 수 있도록 본인이 노력을 해야 돼요. 그건.
계년생이나 경년생은 좋다. 신년생은 이름이 높고 재리가 있으면 향수한다. 자, 거문의 기성, 거문의 화기가 있으면 12구설이 극심하죠. 개불길한데 운 신명한 기상봉. 근데 다시 운에서 화기가 오면 그거 완전 죽음이죠. 응? 거문과 화기는 모두 불길한데 명신궁과 운안에서 만나는 것을 꺼리며 대체로 화기는 간섭이 많은 신으로 12궁과 명신궁, 대수안에서 만나면 모두 불길하다. 항차 거문은 본래 길성이 아닌데 만약 함지에서 화기가 되면 어찌 길하게 되겠는가. 자, 기암, 동거, 명궁, 지뢰, 곤약, 리황일 거예요. 이게. 황리. 화기와 거문이 명궁, 지뢰궁에 있으면 공고하고 약하여 파리해진다. 명신궁, 지뢰궁에 거문이 양타를 만나면 위인이 빈곤하고 연약하여 신체장애가 있고 주업을 까먹고 허랑방탕하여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고생하는 사람이다. 자, 명신궁 지뢰궁에 거문이 양타를 만나는 경우는 흔히 보지만 그렇다고 빈곤, 연약, 신체장애 이런 건 아니에요. 사실은. 주업을 없애고 분자고 쓸데없는 일에 바쁘게 그런 건 아니야 사실. 이건 나도 몇 명 봤어요. 많이 봤어요. 대신에 아파요. 그러니까 위에 설명한 함재 거문의 양타뿐만 아니라 기타 살성, 화기, 천형 등이 비추고 길성이나 길화가 없으면 질병성계가 비추면, 그러니까 제가 아는 명이 여기 거동인데 여기가 명궁이에요. 그러면 명주출액격으로 격은 형성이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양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오만 가지 병은 다 걸려. 그래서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왔는데 걔네 엄마가 데리고 왔는데 거동 때문에 오보에를 해도 되겠느냐고 물어서 하라 그랬어요. 그죠? 뭐야? 관악이잖아, 관악기. 그죠? 그 다음에 천동은 음악이에요. 그래서 그걸로 외국 유학까지 갔다 와서 지금은 아주 잘 나가요. 근데 걔가 여기에 양타가 있고 태양의 기인데도 취직했어요. 그러니까 격이 여기 형성이 되니까 취직하더라고요. 태양의 길에도. 결혼도 잘했어요. 근데 대신에 오만 가지 질병이야. 뭐 이석증, 뭐 별병이 다 있대. 아주 뭐 나 걔한테 다 들었어. 병명은. 지금 생각이 이석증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난 또 이석증은 걔한테 들었어. 여기서 뭐 돌 같은 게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라며. 아니야, 이석이야, 이석. 귀에서 돌이 돌아다니는 거야. 그래서 어지럽대 막. 그러고 뭐 온갖 병은 다 걸려. 온갖 병은. 난 아주 병원에서 거의 사는 것 같아 막. 거의. 대개 다 어디? 관, 대롱 이쪽으로. 여기 달팽이관이잖아. 그 달팽이관에 뭐 돌멩이 같은 게 돌아다니는 거래. 그러고 뭐, 아우 지금 생각도 안 나. 무슨 몇 가지 병이 있어 지금. 그것만 지금 생각나는데 병으로 아주 도배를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런 건 아니고 유학을 한번 갔다 왔어요. 독일로, 오부에로. 독일인가 그걸로 갔다 왔을 거야. 그 다음에 뭐 진해명이라는 학자는 거문은 본래 암성으로 명신 지례궁에 있으면 타인이 알지 못한 암질. 이거는 맞아요. 타인이 알지 못한 암질. 양타 약성이 더해지면 변환이 더욱 심해진다. 그래서 뭐 기관지, 항문, 위장, 눈 이건 당연히 그렇고, 그죠? 관도와 관련이 있다. 어릴 때는 편도선염. 걔는 편도선염도 맨날 걸렸던 것 같아. 임파선염 하는 병이 있을 수 있고 체질이 약하고 검사에도 알 수 없는 이상한 병이 많이 나와요. 병명 없는 병이 많아요. 아시겠죠? 자, 이건 아까 그 화성환기경 얘기예요. 조금 쉬었다가 합시다. 천상은 금방 끝나니까 얼렁얼렁.